자, 백십오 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에이인 선분 에이비, 이게 에이비고 이에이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고, 호 에이비 위에 C하고 D가 있는데 에이씨하고 씨디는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비디가 팔이다. 여기까지. 그죠? 그 다음 마지막에 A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래서 A세제곱 마이너스 A세제곱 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지. 자, 일단 보면은 여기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볼게. 선을 하나 그으면은 요, 요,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이지. 맞아? 이등변 삼각형의 어, 요거 위에 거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그 밑변을 뭐 한다? 이등변 삼각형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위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 밑변을 뭐 해? 이등분이 아니라 수직 이등분한다. 이게 수직 이등분한다는 게 있는 거야. 수직 이등분한다. 맞아요. 그리고 또 중학교 때 또 배우는 게 하나 있어. 중학교 때 하나 더 배우는 게 뭐냐면, 자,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 이거야. 여러분, 이거 반원이야. 반원인데 크게 동그라미라고 봐도 되잖아. 이 원에서 요 A하고 D라고 하는 요 선을 한 글자로 뭐라 불러요? 현이라 부르는 거야. 맞아? 맞아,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 그랬지? 맞아요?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 현을 뭐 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직 이등분한다. 이해됐어? 그럼 여기도 수직 이등분, 저기도 수직 이등분이지. 맞아요? 둘 다 수직 이등분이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 C부터 원의 중심까지는 하나로 이을 수 있는 직선이란 얘기지. 맞아? 둘이 같은 성질이잖아. 이해되니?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얘들아. 지금 여기 반지름, 요 중심이니까 반지름, 반지름이지. 맞지? 여러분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라고 기억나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이 변의 중심, 중점 요거 하나 잡고 여기 중점 잡아. 중점을 이렇게 이었어. 중점을 이으면은 어? 집중해야지. 어. 중점을 이으면은 밑변의 길이에 얼마가 돼 여기가? 절반. 그죠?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요 삼각형 볼래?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잘 봐.
요 길이랑 요 길이를 보는 거야. 보여? 보여요? 얘 보면 어떻게 돼 있어? 요거 중점이지? 요 절반이니까. 이거 중점이지? 절반이니까. 그럼 저 삼각형을 이렇게 세워. 자, 일단 여기가 이게 지금 보여? 호 위에 점 하나 잡고 요게 지름이야. 그러면 원주각에 의해서 얘가 구십 도야. 이해돼요? 그리고 여기도 구십 도였어. 맞지? 그럼 저걸 엎어. 엎어가지고 이렇게 세워. 엎어가지고. 구십 도, 구십 도. 여기를 모르니까 에이비라 그랬고 씨디 사용했고 여기 E라고 하자. 그럼 저걸 엎어. 일로 엎으면 어떻게 되냐면 큰 삼각형의 구십 도는 D야. 그럼 여기 D. 작은 삼각형의 구십 도는 여기 없네. 여기 E 썼어. 그럼 F라고 합시다. F. 그럼 여기는 F야. F하고 이어져 있는 선이 E가 있어. 여기 E야. 그 다음에 요거. 여기 요거. 그러면은 F, D가 있어. 여기 보면 F, D, F, D, F, D, D 남고 A. 여기는 A죠. F, D 남고. 이해되니? 어. A, E. 그럼 뭐야? A, E, B예요. 맞아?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 이거지. 그러면 삼각형 중점 연결 정리 되죠? 비디가 얼마야 길이가? 비디가. 비디 얼마야 길이? 팔이잖아. 그럼 비디가 팔이면 여기 이에프는 얼마란 얘기야? 사란 얘기지. 이해됐어? 음. 그럼 이에프가 어디예요? 여기가 사야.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 반지름, 여기 반지름 얼마야 이거? A 아니에요? 지름의 길이가 이에이니까 반지름은 A지, 맞지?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이 보라 색깔도 반지름인 거 맞아요? 그럼 보라 색깔 반지름은 요 짜투리 보라 색깔 여기는 반지름에서 얼마를 빼는 거야? 사를 빼. 그럼 여기가 에이 마이너스 사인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저거 가지고 저, 저, 저 삼각형 일로 뛰어올 거야. 저 삼각형을 일로 뛰어온다. 일로 뛰어왔어. 일로 뛰어오면 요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 직각이고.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기가 에이 마이너스 사. 여기가 에이 마이너스 일. 여기가 A.
여기가 사. 됐어? 그리고 여기를 x라고 놓을게. 이해돼요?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두 개가 나오겠지? 맞아? 이 문제 어려운 문제야. 여기서 피타고라스 한번 써볼게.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어. 맞아요? 자, 하나 더. 피타고라스 또 하나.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서 쓰면 x제곱 플러스 십육은 a제곱이라고 하는 피타고라스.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서 x제곱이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x제곱이. 자, 위에 거 정리할게요. 요거, 요거 제곱해가지고 넘어가고 요거 제곱하면은 그럼 여기서 x제곱이 나오는 거야. x제곱은 a제곱, a제곱은 사라집니다. 여기 마이너스 팔 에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에이예요. 넘어오면 몇 a? 육 에이 맞아요? 그 다음 여기 십육에다가 여긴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십오 맞아요? 파랑색은요? 그냥 구하면 되지. x제곱이 뭐야 이거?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이야. 이거 파랑색 빨강색 서로 어떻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 서로 x제곱이니까. 맞아요? 둘 다 x제곱이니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육 에이 마이너스 십오랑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같은 거야. 연이 괜찮아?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육 에이 마이너스 십오예요. 그럼 이게 넘어가면, 넘어가면 a제곱 음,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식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정리 한 번만. 자, 그래서 지금 저 초록 색깔 박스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영이다. 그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어내야 되는 거는 뭐냐면 분수예요. 찾고 싶은 거는 뭐냐면 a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분의 일이 찾고 싶은 거거든. 그럼 분수를 알아야 돼. 그랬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스킬은요, 여기다가 a분의 일을 곱해주는 겁니다. A분의 일을 곱하게 되면 a는 어차피 영이 아니야. 사보다 크니까. 그죠? 사보다 크다. 사보다 크다라는 게 중요해, 이거. 알았지? 음. 사보다 크다는 걸 이용해서 아무튼 뭐 일단 이거 곱해버리면 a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영이에요. 이해됩니까? 이거 필요 없나? 사보다 크다는 거? 자, 이거 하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라는 게 육이지. 이해되니? 자, 이거 식 변형할게요. 요거 식 변형. 이거 식 변형 할 수 있겠어, 이거?
아니, 만약에 a분의 일이라고 하는 걸 b라고 하자 이거야. 치환을 해. a분의 일을. 그럼 얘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될 거 아니야. a 세제곱 분의 일을 b 세제곱으로 해서. 맞아요? 그럼 얘가 변형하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에다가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식변형하면. 이해되니? 다시 여기에다가 다시 여기에다가 아, b 자리에다가 이거 집어넣겠다 이거야. a분의 일. 걱정돼. 이해되고 있어? 여기다가 a분의 일, a분의 일, a분의 일 넣겠다 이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세제곱에 삼에다가 a에다가 a분의 일에다가 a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끝났어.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둘이, 이거 셋 다 곱하면 얼마야 이거? 삼이에요, 삼. 이거 얼마야 이거? 위에서 얼마 구했어? 여기잖아. 이거 열여덟이잖아. 그럼 요거 육의 세제곱이지. 이백십육. 이백십육에다 열여덟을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걸까? 이백삼십사. 그래서 정답은 이백삼 맞아요? 이백삼십사? 음. 사 번.